안녕하세요. 영신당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웠어요. 영하 3도까지 내려갔대요. 이제 겨울이 왔나 봐요. 옷 두둑하게 잘 챙겨 입으시고요. 감기들 조심하세요. 독감이 돈다고 하니까 건강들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요, 양띠분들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양띠분들. 제가 아까 조금 훑어봤는데, 우리 양띠분들 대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좋다 나쁘다 이렇게 딱 결정 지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좋으신 분도 있고 또 조금 답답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으니까요. 참고하시고 이제 우리 신미생 분들부터 말씀드려 볼게요. 우리 30살 나는 신미생 분들, 이분들은 좀 현명하신 분들이 많아요. 영리하신 분들이 많다. 또 성격적으로 봤을 때 아주 야물딱지다. 남자든 여자든 야물딱지다 이렇게 보입니다. 전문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예요. 우리 신미생 분들은. 2019년에는 우리 신미생 분들이 좀 별로였어요. 움직임도 많았고 또 활동도 많았고 이러한 저러한 부분들이 많았는데 결실을 맺지 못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 결실을 2019년도에. 근데 2020년 경자년에는 기해년보다는 좋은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어떤 쪽이 좋냐, 하고 있는 일적인 부분에서는 좀 그 상황, 그 위치에서 좀 인정을 받겠다. 인정을 받고 또 내가 추진하고 있는 일적인 부분에서 좀 매듭이 지어지겠다. 이렇게 보입니다. 근데 너무 좋다고 이렇게 좋아요. 이제 왜냐면 우리 신미생분들은요, 욕심이 많으셔서요. 일적인 부분, 사람이든 또 성공하는 부분이든 굉장히 욕심을 내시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지금쯤이면 신미생분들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지금 막 엄청 생각하고 머리를 쓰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경자년을 조금 내다보고 좀, 아, 경자년에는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좀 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보입니다. 근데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은 대인관계, 사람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좀 생긴다든지 조금 약간의 마찰, 부딪힘 이런 부분도 좀 예상이 되니까요. 요런 부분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고, 또 기해년에는 다 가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면 원체 욕심이 많으시거든요. 경자년에는 다 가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두 가지 정도만 딱 정해서 목표를 딱 세우셔서요. 이렇게 움직임을 갖고 활동을 하시면 좀 본인들이 예상한 만큼 좀 결실이 맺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. 그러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. 본인들이 이렇게 마음먹고 뜻먹은 일들 다 이렇게 헤쳐나가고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42살 기미생 분들, 우리 기미생 분들은요, 경자년에는 조금 자중자애하는 해로 삼으셔야 되겠습니다. 그냥 막 괜히 막 짜증이 나고 투정이 나고 말도 막 예쁘게 안 나가고, 말이 예쁘게 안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? 사람들한테 좀 오해가 생기겠죠. 나는 그냥 아유 내가 투정이 나서 그냥 뱉은 말인데 상대방이 들었을 때 왜 나한테 화를 내고 그래? 왜 나한테 승질이야? 뭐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. 그런 거 조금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아무리 화가 나거나 답답해도 이렇게 좀 겉으로 표현하는 거 조금 줄이셔야 될 듯 싶습니다. 상대방으로 인한 어떠한 마찰이 생기는 게 아니라 나로 <laughs> 인해서 내가 부딪힘을 만들고 내가 충돌을 만드는 그런 비침이 조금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점 각별하게 유의하셨으면 좋겠고, 한 내년 경자년에 3, 4월 정도, 4월, 5월 정도까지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우리 기미생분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운을 봤을 때 경자년이 좋은 기운은 아니거든요. 우리 기미생분들한테. 그렇다고 해서 또 뭐 그렇게 많이 나쁘다 이렇게 볼 수도 없어요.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뭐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아요. 우리 기미생분들은 좀 하는 일에 있어서 뭐 꼭 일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런 생활 패턴, 생활 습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애도 많이 쓰시고 노력을 많이 하세요. 우리 기미생분들은 굉장히 노력하시는 노력파이신 분들이 많은데 그게 다 이렇게 막 안 만들어지니까 본인들이 많이 갑갑증이 나는 그런 시기로 보여집니다. 좀 그러한 저러한 일이 있고 부딪힘이 생기시더라도요. 경자년에는 공든탑을 허물지 마시고요. 그냥 보수공사하는 시기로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절대 허물면 안 돼요. 다 이렇게 부서뜨려도 안 되고 깨트려도 안 되고 그냥 이거를 조금 세워놓으신 거를 좀 튼튼하게 내가 보수공사한다. 요런 시기로 잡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 점도 다 참고하시고요. 또 경자년까지만 경자년까지만 정말 잘 버티시잖아요. 그러면 2021년에는 또 굉장히 좋은 운이니까 참 경자년만 유의하시고 주의하시고 요렇게 좀 단돌이 하시고 지나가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 우리 기미생분들. 우리 54살 정미생분들이에요. 우리 정미생분들. 정미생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고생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초년 고생하신 분들 많고 또 이렇게 그 고생을 좀 이렇게 많이 하셔서 그런지 자수성가하신 분들도 꽤 많으세요. 이렇게 보면. 근데 작년에도 정미생분들은 나쁘지 않았거든요. 근데 경자년에도 좋습니다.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힘내셔요. 힘내세요. 작년에도 괜찮았는데 경자년에도 좋은 운기로 보여지거든요. 경자년에는 문서가 늘어가겠다. 금전이 늘어나겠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렇다고 뭐 다 문서도 늘고 다 금전도 좋다고 해서 막 이렇게 일을 막 만드시면 안 돼요. 일을 막 만드시면 안 돼요. 그것도 이렇게 문서 부분도 그렇고 금전 부분도 그렇고 잘 현명하게 그동안 해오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시면은 별탈은 없을 걸로 보여요. 경자년에. 또 어떻게 보면은 금전으로 움직임이 좀 활발하게 이렇게 활발하게 뭐라 그래야 되지? 활발하게 이렇게 입출금이 좀 이렇게 빈번하게 이렇게 들겠다. 들고 날고가. 근데 우리 입출금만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면 재미없잖아요. 이렇게 입출금이 반복이 되면서 금전으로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기운도 있으니까 이 점도 좀 참고하시고요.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으로 좀 이렇게 보게 된다면 정미생분들은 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성격도 급한데 귀가 얇아요. 그래서 누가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싸박싸박싸박 하면은 아닌 길인데도 이렇게 좀 아닌 길 같으면 좀 돌다리를 이렇게 두들겨 보고 가셔야 되는데 귀가 <laughs> 얇다 보니까 그냥 훅 빠지는 그런 성향이 있으시거든요. 정미생분들. 감언이설을 조금 <laughs> 조심하자. 상대방의 감언이설에 좀 속아 넘어가서 또 이렇게 아픈 마음 돼갖고 막 속상해 하시고 가슴앓이 하지 마시고요. 지금까지 해오신 것처럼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지까지 노력 많이 하셔서 이만큼 일구셨잖아요. 올해는 이제 경자년에는 이 일구신 거 조금만 더 불려가는 그런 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말자. 이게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일 것 같아요. 이 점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 정미생분들은 다 좋은 일만 있으신 것 같아요.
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자 되시면 한번 인사는 해주세요. 66살 을미생 분들입니다. 을미생 분들은요, 다른 건 없어요. 다른 건 없고 경자년에는 좀 편안하게 흘러가는 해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 집안 내에서도 좀 좋은 이야기거리가 생기고요. 자식으로 인한 좀 경사 이러한 부분이 좀 생길 것 같아요. 좀 또 일을 좀 아직까지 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. 뭐 본인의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뭐 이렇게 소일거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, 본인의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, 좀 일적인 부분에서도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가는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. 누가 아 요즘 하는 일 어때? 그러면 그냥 그래. 그냥 그만 그만해. 뭐 이렇게 뭐 특별하게 좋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나쁜 것도 아니고 좀 이렇게 무해무덕하게 흘러가는 그런 경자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. 뭐 을미생분들 에이 그러면 그냥 뭐 올해도 그냥 그렇겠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면요, 이렇게 무해무덕한 해가 제일 좋은 거거든요. 특별하게 정말 좋습니다. 뭐 금전도 좋고 뭣도 좋고 뭣도 좋고 아무리 좋다고 해도요, 분명히 좋은 거 뒤에는 나쁜 일도 따라들기 마련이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냥 두리뭉실하게 그냥 무해무덕하게 이렇게 지나가는 해가 더욱더 좋은 해가 뭐 될 것처럼 보이니까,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너무 아, 막, 뭐, 아이, 좀 김 빠져, 시시해, 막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. 어떻게 보면 을미생 분들이 제일 마음 편안하게 가시고 또 그냥 집안 내에서 소소한 경사라도 좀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런 부분이 최고이니까 힘내셨으면 좋겠고, 경자년에 조금 건강 쪽으로 이렇게 조금 본다면 호흡기 질환 쪽 그쪽만 조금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들 우리 양띠분들 힘내시는 경자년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들 화이팅 하시고, 올해 너무 힘들어서 19년도에 너무 힘들어서 다 의기소침해져 계시고 뭐 남녀노소 구분 없이요. 또 이렇게 어깨도 다 축 늘어져 계시고 그러는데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우리 힘내서 경자년을 새롭게 맞이해서 좋은 한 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